어제 집회를 해갖고 목소리가 허스키해졌습니다. 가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목소리로 노래 한 곡 부르면은 걸걸하니 좋을 텐데. 자, 여러분들 누가 나라를 무너뜨렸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게 답이 아닙니다. 누가 나라를 무너뜨리고 있겠습니까? 바로 야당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나라가 왜 이 꼴이 됐겠습니까? 바로 야당이 제구실을 못하니까 문재인이가 마음대로 한 거 아닙니까? 무슨 문재인 탓을 합니까? 이재명 탓을 여기서 왜 합니까? 지금 선거가 2달 남았는데 뭐하고 있습니까? 지하철에서 인사 다니고 있습니다. 내부 총질하고 있습니다. 재밌나 봅니다. 누가 나라를 무너뜨립니까? 이준석이란 자 아닙니까, 여러분들? 왜 우리가 여기서 그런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까? 나라는 야당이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자기 할 일을 못하다 보니까 문재인은 자기 할 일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도 자기 할 일 잘하고 있습니다. 예? 대한민국 적화로 끌어가는 문재인 자기 할 일 하고 있는데 그걸 막아야 될 야당이 없습니다. 너무나 한심해서 분노가 진짜 가슴이 답답해서 어제 목소리를 좀 외쳤더니만 목이 쉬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에 언론이 있습니까? 언론이 어디 있습니까? 저 여기 와서 저희 사무실에서 자유일보 보고 요즘 세상을 좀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유일보 구독 안 하셨습니까? 구독하세요. 자, KBS, MBC, SBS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방송을 하고 있습니까? 어제 미사일을 발사했는데도 불구하고 변변한 보도 하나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야당이 없었습니다. 제대로 된 안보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내부 총질입니다. 거기에 누가 주인공입니까? KBS, MBC, 조선일보 뭐 등등등등 이준석이 주인공입니다. 나가서 맨날 한다는 얘기가 선거 전략이 없다. 윤석열은 뭐하고 있냐? 선대위는 뭐하고 있냐? 너무너무 한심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대장동 문제도 그렇고 안보 문제도 그렇고 경제 문제도 그렇고 하나하나 보고 보면 이거 정권이 바뀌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설령 지금 이 상황에서 바뀐다고 해도 이건 정권 교체가 아닙니다. 정권 교대입니다. 여러분들 야당에서 문재인 정권 잘못했으니까 문재인 깜빵 집어넣겠다. 이재명 너 잘못했으니까 대장동으로 깜빵 집어넣겠다. 이 정부의 요직들 모두 모두 간첩 같으니까 이 새끼들 다 깜빵에 쳐넣겠다. 들어봤습니까? 우리 광화문에서 매일 외치고 있지만 그 목소리 야당에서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너무 답답합니다. 2달뿐이 안 남았습니다. 그런데 언론들은 아주 재미가 났습니다. 야, 이거 뭐 야당 대표라는 자가 나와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막 그냥 씹어 제끼니까 지지율이 떨어지고 너무 재밌습니다. 그 누구 하나 그걸 지적하지 못합니다. 우리 원로들 반성하세요. 뭐 얘기 나오면은 화합하고 단합하고 잘 끌고 가야 된다. 그래서 두 번이나 끌고 갔더니만 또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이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을 하고 그 인식 속에서 우리의 전략을 세워야 되는데 우리는 전략이 없습니다. 저는 전략을 가진 사람을 단 한 명 봤습니다. 바로 전광훈 목사님. 2000년 우리가 광화문에 모여서 피가 터져라 싸웠습니다. 구속된 분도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도 구속이 되셨고. 왜 싸웠습니까? 나라를 바로잡자고 싸웠고, 윤석열 추미애하고 잘 싸운다. 그래, 우리가 나가서 힘을 보태줄게. 광화문에 100만을 모았습니다. 윤석열이 새해 인사하는 것까지 방송에 보여주면서 야, 너 잘한다. 그게 바로 공정과 정의와 상식이다. 윤석열이 지금 대통령 됐다고요? 아, 후보가 됐군요. 유력하다고요? 만약에 전광훈 목사님이 또 우리 애국자들이 우리 시민들이 광화문에 나가지 않았으면 그자는 깜빵에 갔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게 사실 아닙니까? 제가 뭐 막말합니까? 애국 세력들이 우리 국민들이 지켜줘야 된다. 광화문에서 외쳐줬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목소리에 대해서 응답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후보가 됐으면 제일 먼저 찾아와야 될 사람이 바로 우리 애국 세력이고 전광훈 목사님 아닙니까? 뭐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개 돼지입니까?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나서 사료 먹었습니까? 우리 밥 먹습니다. 저자들은 우리를 개 돼지로 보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자고 나면 2030만 얘기합니다. 야, 2030 표 어떻게 얻지? 아, 그래, 지하철 가면 되는구나. 택배 나르면 되는구나. 오늘 아침에는 지하철을 타고 왔다고 합니다. 지하철 타면 2030 좋아합니까? 택배 나르면 2030 좋아합니까? 2030에게 미래를 넘겨줘야 됩니다. 무너져가는 나라 안보를 세워줘야 됩니다. 희망을 줘야 됩니다. 그런 건 하나도 없이 택배 바르고 지하철이나 타고 다니면서 히히 웃으면 뭐가 이루어지겠습니까, 여러분들? 절박함이 없습니다. 우리 애국 세력에게도 절박함이 없습니다. 너무나 한심합니다, 여러분들. 전광훈 목사님께서 전화가 오셨습니다. 8월 1일 그 열기를 올해 3월 1일 이어가야 된다. 그 이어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야, 우리는 2030이 아니야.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키는 세력이야. 바로 정권교체 세력이야. 니네들이 여기 와서 인사하고 우리들과 손잡고 공동 정권을 만들어서 이 좌파 정권을 때려잡자, 이거 아닙니까? 뭐하고 있습니까? 정권만 바뀌면 그만입니까? 탄핵당합니다. 그야말로 더 나라가 엉망진창이 될 겁니다. 혼돈으로 빠질 겁니다. 2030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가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지난 서울시장 선거 이겼습니다. LH 사태로 분노했습니다. 그게 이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그거 이어지고 있습니까? 그거보다 더 큰 대장동이 터졌는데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거기 2030만 분노합니까? 여기 계신 50, 60, 70은 사람도 아닙니까? 윤석열은 뭐하고 있습니까? 야당은 뭐하고 있습니까? 한심합니다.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우리는 3월 1일 광화문에 죽기 살기로 모여야 됩니다. 우리가 모여서 할 행동이 있습니다. 너희들 정신 차리지 않으면 이 자리에서 모두 죽는다는 걸 알려줘야 됩니다. 3월 1일 윤석열이 그 자리에 나오지 않으면 이자도 똑같은 자로 우리가 치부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절박함을 가져야 됩니다. 이 자리에서 몇몇 분들은 윤석열과 함께 합시다, 뭐 누구와 함께 합시다. 아닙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세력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대한민국과 함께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편에 서서 대한민국과 함께 피 흘리며 싸우고 자유민주주의를 쟁취한다면 그 사람이 바로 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인 겁니다, 여러분들. 각성해야 됩니다. 반성해야 됩니다. 우리가 눈치 보면 안 됩니다. 잘 보이려고 애써서 그들에게 굴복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개돼지가 아닙니다. 우리는 사람이고 애국자고 대한민국을 영원히 이끌어나갈 그야말로 충직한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여러분들.
3월 1일 여러분들의 가족을 데리고 나오십시오. 2030이 아니라 10대까지도 포함해서 우리 국민들의 의지가 무엇인지, 이 문재인 정권이 무엇을 못했는지, 그리고 야당이 왜 부족한지 그걸 알려주고 9일 심판을 받아봅시다. 여러분들. 그 앞에 윤석열 그리고 전광훈 그 이후에 야당 세력이 모두 뭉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시간이 없습니다. 주어진 시간이 짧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방향이 중요합니다. 멀리 가면 뭐합니까? 방향이 틀리면 돌아가는 길만 멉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똑바른 대한민국 살리는 방향으로 모두 함께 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